할렐루야. 이제 요한 3서 오늘 마지막 정리합니다. 13절부터 15절 말씀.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면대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각 친구 명하에 문안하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이제 종결부에 해당하는 부분으로서 요한일서의 종결부에 마찬가지로 요한 3서 1장 13절부터 14절에 기록한 것을 보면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지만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란다. 내가 이제 만나고 싶다는 거죠. 또한 우리가 직접 대면에 이야기할 것을 기약하며 간단한 문안 인사로 해서 이제 종결을 지어요. 특별히 우리는 여기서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인들을 친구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디오드레베와 그 무리들이 요한을 비롯해서 순회 교사들에게 가지고 있는 적의와 대조를 이루기 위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항상 선을 행함으로써 모든 사람들과 친구의 관계를 맺을 수 있어야 한다는 교훈을 보여주고 있어요. 잠언 17장 16절부터 18절 말씀 보면 미련한 자는 무지해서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까지 위해서 낫다고 하면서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 이웃 앞에서 보증을 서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지혜 없는 사람이다. 친구는 사랑을 끊이지 않고 형제는 위급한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형제다. 즉 지혜롭지 못한 것은, 미련한 자는 미숙함과 어리숙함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 때에 맞게 행동하지 못하고 행동의 강조를 조절하지 못해요. 사랑해야 할 때와 사랑을 거둘 때 맺고 끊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인데, 그 맺고 끊는 것이 없어지고 늘 끌려다니고 또 생각에 끌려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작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일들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도와줘야 할 때와 참아야 할 때를 분별하지 못하는 거죠. 결국 자기 자신을 어려움에 끌고 가는 그 모습이 바로 지혜롭지 못한, 즉 미련한 자라는 거죠. 선한 의도가 어리석은 행실을 정당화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옳고 그름이 분명해야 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Yes와 no, 옳은 것과 그른 것을 분명히 선을 긋고 살 줄 알아야 된다. 되는 건 되는 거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이 둘을 혼동하거나 반대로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이다. 의인을 괴롭히거나 악을 대우하는 것도 그래요. 비록 완벽할 수는 없더라도 세상의 여러 일에 대해서 내 이익을 따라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바로 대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잠언 17장 후반부는 미련한 자라는 20장 전반부의 주제를 계속해서 이어가는데, 미련한 자는 악인을 의롭다 판단하고 의인을 악하다고 판단하는, 즉 생각을 거꾸로 갖고 사는 사람들. 이것은 의도적인 악함이라기보다는 판단력이 부족한 경우를 말한다고 볼 수가 있죠. 뭔가 쉽게 말해서 결정장애의 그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어떤 일에 내가 확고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저렇게 해야 될 거고, 또 그것에 대해서 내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잘못된 것도 알면서도 그냥 자기 합리화적인 생각으로 밀고 나가는, 어떤 행동이 의로운 건지 어떤 행동이 악한 건지에 대해서 올바르게 판단을 못하는 그런 거죠. 물론 17절의 의미를 악을 의롭게 평하고 또 의로운 일을 악하게 평가하는 의도적인 거짓말을 볼 수도 있지만, 이러한 두 가지 해석 중에 어떤 것을 취하든 이러한 잘못된 평가 뒤에는 반드시 그 뒤에 미련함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은 정확한 거다. 그래서 미련한 자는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는 자다. 그리고 이제 16절에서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설명해요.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하면 어찌민고. 무지한 자라는 것은 마음을 갖지 못한 자라는 뜻이에요. 판단력이 부족한 사람, 즉 다시 말해서 결정장애에 있는 사람들. 판단력이 흐린 미련한 자는 지혜의 가치를 가늠하지 못해서 어떤 값을 주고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돈으로 뭔가를, 아니면 사람과 어떤 사람들 사이에 어떤 인정으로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그 모습에서 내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잘못된 판단을 갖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지혜는요, 인간의 어떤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고, 이러한 사실 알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미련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27절 18절에서 지혜와 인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 두 구절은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즉 지혜가 없는 자를 대비하는 거죠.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공동체의 구성원들에게 사랑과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요. 이웃을 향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는 것이 지혜고 분별력이라는 거죠. 그런데 미련한 자는요, 이러한 분별을 갖지 못해서 실수를 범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 전형적인 예가 18절에 나오는 보증이에요. 그는 마음이 부족한 자, 즉 판단력이 부족한 자라는 거죠. 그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보증을 서면서 자신의 물건을 보증품으로 맡기는 것, 즉 보증을 서는 그 순간부터 그 보증에 관한 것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거, 이미 떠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망하면 나도 같이 망하는 그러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그냥 거저 주는 한이 있어도 보증은 서지 마라. 그건 하나님 명령하신 거예요. 보증 서서 잘못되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은데 여러분들은 절대로 보증 서는 자리에 들어가지 마시기 주님으로 부탁합니다. 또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했는데 그러한 일은 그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웃을 돕는 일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적절한 분별력을 사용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나누고 베풀 수 있는 만큼만, 그리고 내가 줄 수 있는 만큼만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야지, 그 이상의 것을 해주려고 하다가 보면 그 다음부터는 바로 사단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나게 돼 있다. 그래서 진정한 도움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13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쓸 것이 많지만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치 않는다. 근데 이 말씀은 요한일서 1장 12절에 거의 일치된 내용으로 가이오에게 좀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하면서 교제하고 싶지만 편지라는 형식에 제한돼서 답답한 사도 요한의 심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지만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치 않는다. 할 말이 너무 많으니까 편지 쓰기엔 좀 많이 부담간다. 그래서 할 말이 많아서 편지를 그만하고 이제 직접 방문해서 같이 대화하고 풀어보자는 거죠. 근데 요한일서 1장 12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지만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면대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라. 사도 요한의 속성을 보면 이렇게 글로 쓰고 이해시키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하면서 서로 상황에 대해 설명을 하면서 이해시키고 그거를 해서 옳은 길로 인도하는 그러한 습성이 있어요. 이러한 사도 요한의 말은 가이오와 그 속에 있는 교회에게 사도 요한 자신의 방문을 예고함으로써 디오드레베의 악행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을 위로하는 것이기도 해요. 먹과 붓으로라는 말씀은 사도 요한이 편지의 제한성을 묘사하는 데 썼던 말이에요. 요한일서 1장 12절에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 요한 2서 1장 12절에는 종이와 먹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먹과 붓이라고 한 점이 좀 차이가 있지만 근본 의미는 같은 의미다. 여기서 붓은 이 갈대라는 뜻으로, 갈대는요 손을 상하게 할 정도로 아주 날카롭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갈대를 꺾어서 펜 대신 글을 썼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14절을 보면 속히 보기를 바란다. 또한 우리가 면대하여 말하리라. 사도 요한이 다른 교회들을 순회하면서 가이오가 속해 있는 교회로 간다고 했던지, 아니면 디오드레베와 그 무리들을 모르게 갑자기 교회를 방문하겠다는 건지 간에 그는 가이오와 그 교회를 방문해서 앞에서 논의된 그러한 문제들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할 건지 풀어보자 라는 얘기죠. 그 문제가 바로 요한삼서 1장 9절 10절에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주님의 종들을 접대하지도 않고 오히려 접대하는 자들을 접대를 못하게 만들고 교회에서 오히려 교회의 그 규칙을 지키지 않아서 교회에서 내쫓아버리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을 긋고 이야기하자는 거죠. 여기서 면대한다는 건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이란 뜻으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거 의미하는데, 이 경우는 요한이서 1장 12절의 말씀과 거의 같다 그랬죠. 거기서 빨리 만나 기쁨을 나누겠다는 의미로 사용된 반면에 여기서는 빨리 만나서 교회의 문제, 즉 디오드레베의 치리 문제를 의논하겠다는 의미로 사용이 됐어요. 다시 말해서 사도 요한은 사도의 권위로서 가이오가 속해 있는 교회를 직접 치리할 수도 있지만 가이오를 위시한 사람들과 의논해서 가이오가 속해 있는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처리하고자 했던 거죠. 실제로 사도 요한의 목회 태도는요, 지역 교회들과 자신의 관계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지역 사람들과 지역 교회를 무시하지 않고 자신의 동역자로 인정을 했어요. 그런 15절 보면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라 너는 각 친구 명하여 문안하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은 유대인들과 셈족 그 계통의 통상적인 인사법으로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러한 인사법은 다른 서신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갈라디아서도 그렇고 뭐 빌립보서도 그렇고 베드로전서도 그렇고. <clears throat> 여기서 평강이라는 것은 히브리어의 그 샬롬과 같은 말이에요. 이것이 구약에서 전쟁이 없는 아주 평화로운 상태를 의미했지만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이루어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된 상태, 평화로운 그러한 마음이라는 의미로 사용된 게 샬롬이에요. 즉 구약의 성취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이 이루어진 상태를 가리키는 거죠. 또 여러 친구가 문안한다는 것은 에베소에 있는 사도 요한과 교인들이 가이오에 속해 있는 교회들에게 문안한다는 그런 의미인데, 여기서 요한이 에베소 교인들을 친구라고 표현한 것은 가이오와 에베소 교인들 사이에 친분이 두터웠음을 보여줄 뿐 아니라 디오드레베와 그 무리들이 가지고 있는 적의와 대조를 이루기 위한 표현인 것 같아요. 각 친구에게 문안하라는 사도 요한은 자신의 심정을 가이오가 그가 속해 있는 교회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이야기를 해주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요한 3서까지가 다 끝난다. 이 3서의 정리를 이렇게 쭉 보면 사도 요한이 순회 전도자들을 형제처럼 잘 대접해준 가이오를 칭찬하면서 서신서를 보내죠. 이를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 제일 먼저 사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마음이 올바르고 선한 그런 가이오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요한 3서는 특별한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한 거라서 사도 요한은 자기 자신을 장로라 소개하고 있는데 요한 3서는 AD 90년경에 쓰여진 서신으로 알려졌어요. 그러니까 요한이 나이 90세에 가까운 최고의 어른이었을 때, 초대교회 당시 장로는 다스리고 치리하는 장로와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가 있다라고 두 장로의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장로 요한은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를 다스리고 치리하는 일을 당하는 그런 장로였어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12 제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에 충분한 자격이 됐어요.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 가장 큰 어른으로 성도들을 다스리고 치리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됐어요. 이러한 장로 요한이 칭찬할 일이 있어 편지를 하게 됐고, 이는 장로 요한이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한다고 하면서 이 글을 쓰기 시작했죠. 가이오가 과연 어떤 일을 이렇게 칭찬을 받을 만하고 축복받을 만한 일을 했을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한 가지 원하는 게 뭐예요? 복받기 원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받기를 원하는 거죠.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축복을 빌기도 하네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빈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한다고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삭의 장자였던 에서가 하나님의 축복받기를 원해서 아버지한테 고기까지 갖다 줘서 별미를 갖다 줬지만 이삭은 이미 그에게 빌 축복이 없음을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축복 대신에 저주에 가까운 축복 기도를 해줘요. 그러니까 축복은 축복받을 만한 자에게 빌어주는 거라는 거죠. 축복을 받지 못할 자에게 축복을 빌어주면 그것은 저주에 가까운 그러한 기도를 드리게 됐다. 에서의 모습을 보면 그래요. 그런데 가이오가 어떤 일을 행했기에 사도 요한이 그에게 축복을 주었을까? 요한삼서 1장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이 말씀에 사랑하는 자는 사도 요한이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한 가이오예요. 사도 요한은 이 가이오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그랬어요. 가이오에게 선한 마음이 있었어요. 남을 대접하고 다른 사람들 잘되기를 바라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대로 행함이 있는 믿음을 보였던 사람. 그래서 가이오의 영혼은 잘 된다고 장로 요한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잠언서에 보면 저주 아래 있는 자가 있어요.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가 바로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표현을 해요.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는 아무리 잘 돼도 결국은 모든 것에 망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미련하고 어두운 자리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망하게 돼서 내가 현실에 아무리 잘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버리고 또 자기를 앞세워가는 사람들은 다 망하게 되어 있어요. 왜? 미련하고 어리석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미련하고 어리석으면서 교만하기까지 하는 거죠. 그러면 구제할 방법이 없어요. 잠언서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고, 11장 20절에 보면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마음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는다고 했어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 것은 견딜 수 있어도 하나님께 미움을 받는 자는 견딜 수가 없는 거라는 거죠. 그런데 가이오는 사랑받는 자였어요. 그래서 장로 요한은 그에게 축복을 빌어주고 영혼이 잘 된다는 거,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이 올바르고 선한 양심대로 행함을 가졌다는 그러한 의미예요. 그러니까 축복을 받으려면 우선 내 안에 있는 자아를 버려야 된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질투하는 마음으로는 절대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 마음을 올바르게 쓸 줄 알아야 범사가 잘 되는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잘 되는 형통의 복이 오기 위해서는요, 내가 올바른 마음가짐을 먼저 가져야 된다. 그것이 바로 뭐냐? 모든 사람들을 이해와 용서와 사랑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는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내게 임하게 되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랑하는 자는요, 복음을 위해 다니는 가난한 전도자들, 즉 주의 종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삼서 1장 3절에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는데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내가 진짜 기뻤다, 심히 기뻐하노라라고 얘기했어요. 장로 요한은요, 형제들이 와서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즉 말씀대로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 얘기를 들었어요. 섬김을 하고 또 그들이 또 다른 지역으로 복음자들 떠날 때 거기에 필요한 경비까지 다 챙겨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가이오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살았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은 지킬 수 없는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우리는 말씀에 의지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가이오는 12 제자에게 명하신 모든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서, 그러니까 그것을 보는 장로 요한은 기쁨이 넘치는 거죠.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된 자들이 진리 안에서 행하니 큰 기쁨이 그에게 온 거예요. 그럼 특별히 가이오는 어떤 일을 행했기에 칭찬을 받았을까? 요한삼서 1장 5절에 보니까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즉 그가 어떤 가증되거나 아니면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 가지고 진실을 담아서 그들을 섬기는 그 모습이 보였다는 거죠.
이곳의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는 외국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곳저곳 다니는 순회하는 전도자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뭐예요? 해외에 나가서 선교사 역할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이나 복음 전도자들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이오는 그들에게 신실하게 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 전도자들이 장로 요한에게 사랑으로 행한 것을 증언했어요. 요한삼서 1장 6절 7절에 보니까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을 증언했다 그러고 네가 하나님에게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라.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나가서 이방인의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당시 복음 전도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복음을 전할 때 이방인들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고 복음 전도 사명을 감당했다는 거죠. 복음은 돈을 받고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설교도 돈을 목적으로 설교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직 주님의 복음을 위하고 또 그것을 전하고 아무것도 받지 않아야 진정한 전도자인 것이다. 그런데 장로 요한은 그렇게 온 전도자들을 내가 하나님께 합당한 그들을 전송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합당하게 전송하라는 것은 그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또 잠잘 곳을 제공하고 갈 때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해서 채워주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아무것도 받지 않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8절에 보면 장로 요한은 우리가 이 같은 자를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랬어요. 이것은 우리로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직접 일하는 것은 아니지만 선교사들을 돕고 복음 전도자들을 도와주는 그러한 일을 하면 우리가 진리를 위해서 함께 일하는 자가 된다. 그들과 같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직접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가난한 복음 전도자들 돕게 되면 우리도 주님의 복음에 증거되도록 힘을 보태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는 거다. 그렇게 할 때 영혼이 잘 되는 축복이 오고 범사가 잘 되는 축복이 오는 거고 강건한 축복이 오게 된다. 이 영혼이 잘 되는 축복은 아무나 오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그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게 되고, 그리고 건강에 축복이 임하게 된다. 그런데 초대교회 당시 가이오 같이 신실한 일꾼이 있는가 하면 교회 내에서 정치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이다.
교회는 정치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정치가 시작되면 그것은 파당이 생기게 되고 결국 교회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부자는 높여주고 가난한 자를 멸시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 주님을 모셔드리지 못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교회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그것은 교회가 될 수 없는 거죠. 부자라고 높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무시하지 말아야 진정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자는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는 사람이다. 장로 요한은 교회에 두어 자를 썼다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그 일은 교회에 으뜸되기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가난한 순회 전도자를 맞닥뜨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악한 말로 비방하고 비방했다고 장로 요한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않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 디오드레베는 교회 안에서 파당을 지고 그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고 악한 일들을 서슴지 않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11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그랬어요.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뵙지 못한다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교회 으뜸이 되고자 하고 그 안에서 정치를 하며 가난한 복음 전도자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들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사람까지 내쫓은 디오드레베는 하나님을 뵙지 못한 천국 백성이 아니라 바로 지옥 백성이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은 내 안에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이 곧 사랑이시니까. 그 사랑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거저 줬으니까 거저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내가 흔들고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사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마음이 바르고 선한 그러한 가이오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자는 복음을 위해 다니는 가난한 전도자를 대접한 그러한 가이오처럼, 또 악한 것을 본받지 않고 선한 것을 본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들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웃을 수 있는 하루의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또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늘 신령과 진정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오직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믿음을 가질 수 역사하시고 주님의 계획 안에 쓰임받는 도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옵소서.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